2화 방사성폐기물 드럼으로 변신하다!
무서워.
어서 오렴. 너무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난 너희들의 드럼 변신을 도와줄 도우미야. 이곳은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해 드럼을 제작하는 곳이란다. 너희들이 경주 방폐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하는 곳이지. 내가 너희를 위해 알기 쉽게 설명해 줄게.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온 너희와 같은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특수 제작한 철제 드럼에 압축한 후 밀봉하지. 바코드를 통해 고유번호, 발생 지점 및 시점, 종류, 중량, 기술사항 등 방사성 폐기물의 본격적인 이력 관리를 시작한단다. 밀봉된 드럼은 원자력 발전소 내 임시 저장고에 저장하고 인도검사 후 전용 크레인을 이용해 운반 용기에 적재하지. 자, 그럼 모두 튼튼한 새 옷을 입으러 가볼까?
조금 무서워요.
더 멋있어질 거야. 어서 가보자.
어라? 정말 바코드가 붙어있네.
이제 너희들은 바코드로 기록될 거야. 너희 이름과 같은 것이니 소중히 다뤄야 해. 지금 신용카드 정보 유출 때문에 핸드폰이 이렇게 됐잖아. 개인정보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이거 정말 튼튼하잖아. 굴러다녀도 끄떡 없겠어. 다 덤벼!
볼트는 엄청 신나 보이네요.
저럴 수 있는 것도 재능이지.
자, 드럼으로 변신한 방사선 폐기물들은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 임시 저장고로 가게 될 거란다.
오! 우리와 같은 방사성 폐기물들이 정말 많네요. 반가워요.
안녕.
너희들 혹시 그 소식 들었어? 드디어 경주로 가는 날이 정해졌대.
모두 일어나렴! 너희들은 이제 이곳에서 전용 컨테이너에 실려 트럭을 타고 이동할 거야.
여기 내 옆자리 비었어.
이 트럭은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청정누리호라는 배를 타러 갈 거야. 그 배를 타고 경주로 가는 거지.
이제부터 바다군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